오늘은요, 어묵 볶음을 하는데요. 야채를 좀 많이 넣어서 하겠어요. 재료는 어묵 4장, 양파 반 개, 또 당근 4분의 1쪽, 대파 약간, 파프리카 3색인데요. 요거는 한 4분의 1 정도씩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야채부터 썰게요. 야채는 그냥 잔잔하게 먹기 좋게 약간 길쭉길쭉하게 썰었어요. 어묵 정도만 하게요. 요것도 어묵 크기처럼 길쭉길쭉하게 얇게 썰었어요.
네.
빨간색 요거는 좀 더 얇게 할게요. 채 썰듯이. 대파도 썰어 놓을게요.
네.
고요.
여기로.
반을 잘라서 이게 너무 넓지 않은 크기라 반만 잘라 가지고 1cm 간격으로 썰었어요. 야채나 어묵을 볶기 전에 미리 간장을 만들어 놓을게요.
네.
나중에 싱거우면 조금 더 넣으면 돼요. 4개 하고요. 이거 물이에요.
네.
세 숟갈 넣었어요.
네.
쌀 조청이에요. 아유, 잘 안 나오네. 2숟갈이요.
네.
후추예요, 후추.
네.
고춧가루를 넣고요. 고춧가루는 한 숟가락이에요.
네.
마늘도 한 숟가락인데 좀 더 많이 넣어도 돼요.
깨소금은 이제 나중에 넣고 이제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물엿이 녹아야 되니까 조금 더 쓸게요. 됐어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볶을게요.
네.
기름은 그냥 적당히 하세요. 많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이게 좀 열이 조금 받아야 되니까 좀 기다릴게요.
네.
기름이 거의 끓기 시작하니까 야채 넣을게요.
네.
야채가 너무 심심하니까 조금만요. 아주 조금만.
뭔데 이게?
소금이에요. 소금 조금 넣었어요.
네.
이게 무슨 음식이든지 이게 원래 다 튀겨진 음식이잖아요.
네.
근데도 기름에 볶으면 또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어묵을 넣을게요.
네. 센 불에 볶나요?
네, 아주 센 불이에요. 이 어묵은 따뜻한 물에다가 씻어서 놓은 거예요. 씻어서 물을 싹 빼가지고 자른 거예요.
네. 얼마나 볶아요?
한 5분 정도 더 볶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먹어도 맛있지 않아요?
네, 지금 먹어도 맛이 있는데, 네, 화력이 조금만 셌으면 좋겠는데요.
양념 안 해도 맛있지 않냐, 지금?
양념 안 하면 간이 좀 덜 배서 너무 싱겁지 않겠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네.
요술을 부리면 엄청 맛있는 오뎅이 됩니다.
무슨 요술을 부리실 건데요?
이제 이 어묵이 야들야들해지면서 약간 누릇누릇해지려고 해요. 그럼 이게 다 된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일단 불을 꺼도 되지만 좀 줄여요.
네.
줄여놓고 아까 양념해 놓은 이 양념 이거를 간을 약간 심심하게 했다가 나중에 심심하면 간장을 조금 더 넣는 게 낫겠죠?
네. 네.
볼게요.
네.
다 됐어요. 쉽죠?
간 아직 안 봤잖아요.
네, 간을 보면 돼요. 이제는 깨소금하고 참기름만 볼게요.
네.
이 불은 여전히 줄여놓고.
간 안 보셨잖아요, 아직.
이거 다 해서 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짜증난 거 아니시죠?
네, 아니요. 재밌어요. 넉넉히 깨소금,
네.
참기름 두 바퀴.
네.
다 됐어요. 아까 밥 안 쳤죠?
네.
약간 물기가 있으면서 촉촉하면서 와, <laughs> 보기만 해도 맛있어. 네, 이제 마지막으로 대파는 색깔이 파랗게 살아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넣을게요.
네.
완성됐습니다. 불 끄겠습니다.
네.
짭조름하네.
음.
짭조름. 더 안 넣어도 되겠어. 어떻게 잘 맞췄네. 간장 좀 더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하면 야채도 먹고, 그지?